여러분들은 다이어리 쓸 때 보통 몇 분 걸리세요? 몇 분? 저는 5분 걸려요. 근데 제가 소름 돋는 게 있었어요. 제가 이 다이어리를 못 쓰는 날이 꽤 많은 거예요. 이걸 내가 도대체 이 다이어리를 왜 못 쓰는 거지? 아니, 나한테 5분이 없는 게 아니잖아요. 그 어떤 바쁜 날에도 우리한테 5분은 있어요. 근데 난 다이어리를 못 썼어요. 왜? 제가 이게 너무 궁금한 거예요. 그래서 제가 이제 미친 듯이 저 자신을 수사를 해봤어요. 내가 도대체 뭘 부족했길래, 뭐가 잘못됐길래 이걸 못 썼나? 답이 딱 나오더라고요. 아픈 날, 뭔가 정신이 없는 날, 예상치 못했던 일이 벌어진 날, 이런 날 못 적어요. 보통은 다 뭐예요? 하나의 주제예요. 통제가 안 되는 거예요. 내가 통제가 안 되는 날은 진짜 5분의 시간도 내 마음대로 쓸 수가 없었구나. 그래서 통제권이라는 게 그렇게 중요하구나. 그거를 깨달았어요. 여러분, 통제가 안 된다는 거는 다르게 표현하면 뭔지 아세요? 주도권이 없다는 거예요. 그러니까 여러분 인생에서 제일 중요한 거는 주도권이에요. 누구 인생이에요? 내 인생이란 말이에요. 그쵸? 구속받고 있는 것도 아닌데 주도권이 없는 사람들이 너무 많아요. 그래서 다이어리를 쓴다는 건 여러분, 지금 내 삶의 주도권은 내가 통제하고 있다는 일종의 표식 같은 거예요. Ritual 같은 거예요. 그냥 요게 뭔가 대단한 거 안 써도 돼요. 내 하루가 막 그지 같고 아우 하기 싫고 막 다 싫어. 그래도 뭐다? 나는 적어도 주도권은 놓치지 않고 있다. 다이어리가 가장 그런 걸로 할 수 있는 좋은 방법 중에 하나고, 그럼 도대체 주도권은 어떻게 명료하게 할 거고 또 주도권을 확실하게 잡을 건데요. 어떤 단어냐? 우선순위예요. 우선순위가 명료해야 휩쓸리지 않는 거예요. 다른 거 다 그냥 신경 쓸 필요 없고 네 인생에서 가장 중요한 우선순위 딱 3개만 설정해라. 진짜 중요한 건 뭐냐면은요, 내 우선순위를 방해하는 요소들을 어떻게 칼같이 잘라낼까요? 그럼 이게 자동 항해가 되는 거거든요. 그럼 항해 지점의 목표는 뭐가 있어야 돼요? 우선순위 3개가 있어야 되는 거예요. 그러니까 다 큰 꿈을 못 잡는 이유 중에 하나는 거기가 안 보여서 그러는 거거든요. 근데 여러분이 인생에서 큰 우선순위를 매년 3개씩 해나가죠? 그럼 5년 뒤면은 어때요? 완전히 바뀌어요. 저는 이 데일리 리포트를 쓰고 열심히 산 다음부터 뭘 하냐면 내가 어떻게 살아야 될지 깨달았어요.
이 PDS가 Plan Do See입니다. 거기에 우리가 지금 얘기하고 있는 제대로된 열심의 그 제대로가 다 들어가 있는 것입니다. 이 플랜은 daily plan, do는 daily report, 그리고 C는 피드백을 얘기하고 있는 건데요. 우리가 계획을 잡아야지만 우선순위 문제를 해결할 수가 있고, 여러분께서 아, 이걸 오늘 이걸 해야 되겠다 라는 것과 해야 될 것을 미리 계획적으로 쓰게 되면 그 쓴 것을 할 확률이 매우 높습니다. 그리고 데일리 리포트는 뭐죠? 메타인지를 높이는 거죠. 내가 지금 오늘 하루를 어떻게 살았는지를 쭉 쓰는 거죠. 시간 단위로 하게 되면 적나라하게 알 수가 있습니다. 데일리 리포트를 쓰게 되면 그 빈틈이 많이 보입니다. 그래서 높은 메타인지가 주는 혜택이 뭐죠? 더 좋은 방법론, 내가 특히 개선해야 될 것이 무엇인지를 한눈에 볼 수가 있는 거죠. 그걸 볼 수 있을 때 이제 피드백을 스스로 줄 수 있겠죠. 내가 뭔가를 반성을 해야 되잖아요. 또 고쳐야 되잖아요. 그래서 이 C는 피드백을 가져서 반성을 하게 되면, 이거를 매일매일 반복을 하게 되면 효율적인 삶, 효과적인 삶, 또 내가 원하는 어떤 것들을 얻기 위한 역량을 기르는데 이것만큼 더 좋은 것이 없는 거죠.
이 기록들은 저만의 스토리가 되고 나중에 모아놓으면 제 히스토리가 될 거라고 저는 믿거든요. 그래서 PDS는 내년에 또 할 거고 계속 계속 저희 이야기를 제가 써가고 싶어요. 조금이나마 인생 힘든 분들은 나에게 혹시 도움이 되지 않을까 그런 마음으로 써봤으면 좋겠고, 나 지금 너무 잘 살고 있나 하는 분들도 돌이켜볼 수 있으니까 이쯤에서 내가 한번 돌이켜봐야 되나? 그런 방향으로 써볼 수 있는 거고. 그래서 누구나 자기에 대한 생각을 한번 해볼 수 있는 계기가 됐으면 좋겠어요. PDS를 통해서.
저는 이 다이어리를 쓰면서 여태껏 한 번도 상상해보지 않았던 제 10년 후의 모습을 구체적으로 그려보기 시작했어요. 이제는 주부, 워킹맘이라는 기존의 틀을 뛰어넘는 삶을 살고 싶습니다. 책을 쓰는 작가로, 그리고 사람들의 삶에 긍정적인 변화를 줄 수 있는 강연자를 꿈꿉니다. 그 꿈을 하나씩 이뤄가는 과정에 PDS 다이어리가 10권, 아니 20권이 채워지는 걸 상상해 봅니다. 중요한 건 저는 지금 이 순간에도 성장의 길을 걸어가고 있습니다. 개 구라치고 있네. 무슨 인생이 바뀐다고 라고 했던 제가 PDS 다이어리 기록으로 변화를 만들어가고 있습니다. 그 성장의 길에 여러분도 함께 하실래요?